오늘은 손꼽아 기다리던 2023년 추수감사절 전도축제입니다. 날마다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행복을 나누는 즐거운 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명성찬양대회를 오늘 오후 2시에 이남 목장 주관으로 각 목장별, 부서별로 진행합니다. 아름다운 찬양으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10월 30일 월요일 거창 감악산으로 가을 단풍 여행을 갑니다. 회비는 2만 원입니다. 홀리윈 가을 문화축제를 10월 31일 화요일 저녁 6시에 2층 예배실에서 합니다. 찬양 콘서트, 색소폰 연주, 벌룬앤버블 등 다양한 예배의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11월 월삭새벽 기도회가 11월 1일 수요일 새벽 5시에 있습니다. 11월 성찬식이 11월 5일 다음 주 주일 1부와 2부 예배에 있습니다. 전교인 성경 암송 축제가 11월 12일 주일 오후 2시에 각 목장 부서별로 있으며 범위는 1단계 A입니다. 명성선교원 입학설명회를 11월 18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1층 소예배실에서 합니다. 만 1세부터 만 5세까지 모집하며 부산 명성교회 성도 자녀는 특별 전형으로 입학이 가능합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황월규 권사님에게 문의 바랍니다. 11월 4일 이번 주 토요 노방전도는 사랑부부 목장에서 담당합니다. 이승규 장로님, 오세정 권사님 가정과 오병환 집사님 가정에서 감사함으로 떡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서원집 김성예 집사님 가정에서 거제도로, 강성민 성도님, 김수훈 집사님 가정에서 명지 이동으로 이사하셨습니다. 새로운 터전에서 더 복된 삶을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예배위원을 안내드립니다. 다음 주 1부 예배 기도는 정주현 권사님, 2부 예배 기도는 송정근 안수 집사님입니다. 저녁 찬양 예배 기도는 하희정 집사님, 특송은 강성민 성도님, 김수훈 집사님 가정에서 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회는 자녀 축복 기도회로 다음 주는 6여 7여 목장에서 예배를 인도합니다. 오늘 주방 봉사는 5여 목장에서, 다음 주는 6여 7여 목장에서 담당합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